Korea gekommen ist, schon 5 Jahre in Wien lebt und ungemeine Sachen demonstrieren wird. Unter anderem zum Schluss wird er eine 3,60 Meter hohe Mauer hinauflaufen und mit einem gezielten Fußtritt diese Box öffnen. Glauben Sie mir, das ist
오스트리아와 발칸반도 여러 국가에서 국기, 태권도 보급에 앞장서온 이광배 사범이 유럽 진출 40주년을 맞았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크로아티아 자그레브에서 발칸반도와 그 인근 8개국이 참가한 이광배 사범배 야스트렙 국제 태권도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몬테네그로, 세르비아, 마케도니아, 이탈리아, 헝가리 등 8개국 78개 태권도장에서 1,030여 명의 선수들이 출전하여 아침부터 늦은 시간까지 열전을 펼쳤습니다. 이날 12시 자그레브 Dom Sportova 홀에서 열린 개회식은 양국의 국가가 울려 퍼진 뒤
Dok mu živo srce bije.
태권도 시범, 레이저쇼, 치어리딩 등 다채로운 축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Tamara Pradegan 대회장은 개회 인사에서 이광배 사부의 유럽 진출 40주년과 70회 생신 기념으로 제자들이 뜻을 모아 이광배 사범배 국제대회를 열게 되었다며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아울러 키타로비치 대통령의 참석에 충심으로 감사한다며 고마움을 전하고 선수들에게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하여 좋은 성적을 올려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그는 카리타스 미혼모 돕기의 후원을 위한 자선대회이기도 하다며 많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Kolinda Grabar-Kitarović 크로아티아 대통령이 직접 참석하여 대회 개최를 축하하고 이광배 사범의 노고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어 그라바르 키타로비치 대통령은 건강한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수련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스포츠의 순기능이라고 생각한다며 태권도가 건강한 사회를 구성하는 데 큰 공헌을 하고 있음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Više u Hrvatskoj. I zato čestitam Taekwondo klubu Jastreb i
이어 앞으로도 계속 크로아티아 태권도계가 미래 꿈나무들인 청소년들의 신체적, 정신적 수련에 그 역할을 다해주기를 바랬습니다. 이광배 사범은 그라바르 키타로비치 대통령에게 국기원 발행 명예 구단증과 태권도복을 전달하며 태권도에 대한 관심과 호의에 대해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서형원 주그로아티아 대한민국 대사는 축사를 통해 키타로비치 대통령의 태권도 지지에 깊이 감사한다며 태권도가 한국과 크로아티아를 연결해주는 가교가 되어주길 바랬습니다. 이어 키타로비치 대통령이 이날 받은 태권도 최고수 구단 명예단증은 척 노리스 마스터보다도 더 높은 수준의 검정띠라고 설명하며 명예단증 취득을 축하했습니다. 또한 서 대사는 40년 동안 태권도 보급과 저변 확대에 크게 기여한 이광배 사범님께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박종범 유럽한인총연합회장은
크로아티아를 중심으로 한 발칸반도에 40년 전부터서 우리 대한민국의 태권도 보급을 위해서 헌신해 오신 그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발칸반도에 우리 대한민국을 알리고 태권도를 알리는데 커다란 족적을 남기신 우리 이광배 사범님께 진심으로 존경의 말씀을 드리면서 70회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더욱더 건강하시고 행복한 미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날 대회는 크로아티아 자그레브 야스트렙 태권도장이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미로슬라브 브레잔 태권도 국제심판인
Grandmaster Lee Kwang-bae učinio je mnogo za sport, za taekwondo u bivšoj državi Jugoslaviji. Krajem 80. godina, prije početka olimpijskih igara u Seulu 1988. godine, učestvovao sa Hamida.
uri-news 이순입니다.